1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고체 AB 에너지 띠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P는 원자가 띠 바로 위에 에너지 띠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고른 것은, 자, 기역을 보면 P는 전도띠이다. 원자가 띠 위에 전기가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움직일 수 있는 띠가 전도띠죠. P는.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을 보면 전자가 원자가 띠에서 P로 전이할 때 에너지를 흡수한다. 전자가 위로 갈 때는 에너지를 흡수하고 다시 내려올 때는 HF만큼 에너지를 빛으로 방출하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디귿, 전기전도성은 B가 A보다 좋다. 전기전도성은 원자가 전자와 위에 전도띠 사이에 이 갭이 작을수록 전기전도성이 좋겠죠. 그래서 A가 B보다 전기전도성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각각 절대 온도 0켈빈에서 고체 AB 에너지 띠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색칠한 부분은 전자가 채워져 있다. A, B는 각각 도체와 반도체 중에 하나이다. 자, 도체는 자유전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쉽게 전자가 옮겨갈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A가 도체이고 B를 보면 0.67 electronvolt의 에너지를 가해줘야지 원자가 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이동을 해서 이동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B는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A는 도체이다. 기역은 맞겠네요. B에서 전자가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전이할 때 흡수한 에너지는 0.67 electronvolt보다 작다. 0.67 electronvolt가 작으면 위쪽으로 못 가고 다시 내려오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0.67 electronvolt보다는 큰 에너지를 줘야지 전도띠로 전자가 이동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상온에서 단위 부피당 자유전자의 수는 A가 B보다 많다. 자, 도체가 반도체보다는 자유전자의 수가 훨씬 많겠죠. 그죠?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리량 X에 따라 물질의 전기적 성질을 기역, 니은, 디귿으로 분류한 것이다. 기역, 니은, 디귿은 도체, 반도체, 절연체를 순서 없이 나타내는 것이다. 자, 수정 다이아몬드 유리는 절연체죠.
기역은 절연체일 규소, 저머늄은 반도체겠죠. 그 다음에 철, 금, 구리는 도체죠. 자, 문제를 보면 기역 전기전도도는 X에 해당한다. 자, 전기전도도에 대해서 물질을 분류했으니까 기역은 맞겠네요. 니은은 절연체이다. 니은은 반도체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 상온에서 단위 부피당 자유전자의 수는 금이 다이아몬드보다 많다. 디귿은 금은 도체이고 다이아몬드는 절연체니까 디귿은 맞겠네요. 그래서 기역 디귿이 맞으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6번 문제입니다. 그림같이 직류전은 균질한 고체막대 PQ 전류계 스위치 S로 구성된 회로이다. PQ의 길이와 단면적은 서로 같다. 표 S는 P S 스위치를 PQ에 연결했을 때 회로의 전류 세기를 나타냈다. 자, S를 P에 연결하면 1A고 S를 Q에 연결하면 2A가 흐르기 때문에 저항은 P가 더 크겠죠. 그리고 저항은 Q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laughs> 기역을 보면 저항값은 P가 Q보다 크다. 맞겠죠? 전기전도성은 P가 Q보다 좋다. 전기전도성은 저항이 작은 게 좋죠. 그래서 Q가 더 좋죠. 니은은 틀렸고요. 단위 부피당 자유전자의 수는 전기전도성에선 Q가 더 많겠죠. P가 많은 게 아니고 P가 Q보다 적겠죠. 그래서 D가 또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